안녕하세요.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2022년 그리고 올해 2023년까지 전국적으로 꿀벌 실종 사건으로 꿀벌들이 엄청나게 많이 줄어들었죠. 저 역시도 여기에 있는 150여 통이 다 박살이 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난주 토요일날 경기도 안성에서 40여 군을 거금을 주고 벌을 사왔는데요. 지금 제가 방금 전에 약군들, 엄청나게 약군이라서 뭐 거의 손바닥 한 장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벌들 살펴봤는데, 요것은 그래도 그나마 나은 벌입니다. 근데 제가 살펴보지 않았는데 과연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볼게요. 제발 두 장 산란이 꽉꽉 갔기를 바랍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지금 비닐개포를 이렇게 4매까지 붙여놨고요. 아, 요거는 그래도 괜찮겠네요. 3매벌이라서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어느 정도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. 네. 그리고 다른 거에 비해서 이 고체 사료도 다 먹었죠. 네, 오, 여기는 먹이장도 좀 빵빵하고요. 그리고 와, 여기도 이렇게 먹이장 빵빵하네요. 네. 그리고 아까 거보다는 확실히 벌이 조금 있는 것 같죠? 네. 네, 벌의 움직임이 확실히 다르죠? 네, 이것은 조금 양호한 그런 이제 상태입니다. 네, 지금 3매벌이고 여기 지금 세 번째, 네 번째 장에 아직 여왕벌이 넘어오진 않았습니다. 넘어오진 않고 먹이 이렇게 이제 먹고 있고요. 자, 과연 요 세 번째 장에 산란이 어느 정도 갔는가 한번 볼게요. 제발 꽉 차 있어라. 꽉. 네, 여왕벌이 여기 이렇게 넘어와 있긴 한데 아직 산란이 안 돼 있습니다. 산란이 안 돼 있고, 네, 화분만 잔뜩 채워놨네요. 잔뜩 채워놨어요. 그러니까 이건 사실은 <laughs> 이건 3매가 아니죠. 3매가 2매인데, 2매인데 이렇게 넘겨놨네요. 자, 그 다음에 여왕벌이 여기 세 번째 거 있었고요. 자, 그럼 과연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는 어느 정도 또 산란이 가고 번데기장이 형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네, 그래도 아까 거보다는 확실히 낫죠? 네, 그래서 이제 귀산란까지는 안 갔지만 한 60%, 70% 정도 산란이 되어 있고요. 앞쪽은 조금 산란권이 있는데 뒤쪽은 먹이가 있잖아요. 왜냐하면 앞이 좀 더 따뜻하고 뒤쪽이 좀 쌀쌀하니까 그렇죠. 그래서 이것도 살짝 바꿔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첫 번째 장도 한번 볼게요. 첫 번째 장이 보통은 이제 먹이장인데 여기도 산란이 꽉 갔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짜짜짜짜, 어우, 막 벽면에 이거 벽면이랑 꽉 붙어가지고요. 네, 여기도 산란이 그렇게 많이 되진 않고 이미 다 나갔다가 태어나기도 하고, 오, 여기도 화분이 있네요. 화분. 올해 화분은 아니겠죠? 작년 화분이든지 화분떡 먹고 쟁여놓은 건지 한 손바닥 정도 이제 산란이 가져 있고요. 여기 말랑말랑한 거로 봐서는 여기도 지금 숯벌집을 조금 짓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숯벌집은 제거를 이렇게 좀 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앞쪽이 또 먹이 파먹으면서 산란 가도록 바꿔 놓도록 할게요. 그리고 안쪽에다가 그 보온판을 대놨는데 보온판이랑 바로 붙여 놓는 것보다는 조금 이격을 시켜줘야지 또 열이 대류 현상에 의해서 조금 더 열 보온이 유지가 되겠죠. 그래서 옆으로 살짝 밀어 놓겠습니다. 여기도 최대한도로 축소를 좀 시켜 놓을게요. 먹이가 충분하기 때문에 지금 고체 사료나 이런 거는 필요는 없지만 있으니까 나눠 주도록 하고요. 그나마 요 벌통이 조금 양호한 벌통인데 3매 산란이 간 게 아니고 2매 간 거죠. 2매? 2매. 예, 2매 간 겁니다. 겉으로 봐서는 3매하고 격리판 넣어놔서 제 마음속으로는 와, 3매 산란이 짱짱하게 갔으면 좋겠다 했는데 2매밖에 안 갔어요. 벌량 합치면 사실은 2매벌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. 그렇지만 그래도 요 녀석이 조금 양호해서 다행입니다. <laughs> 아, 이 벌이 양호하다고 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전에 거 비해 훨씬 양호하니까 이제 다행이고요. 요 벌이 잘 자라서 3월 말까지 이제 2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과연 여기 4매, 5매까지 나갈 수 있을까요? 아, 걱정이네요. 꿀벌아, 건강하게 잘 자라다오. 알았지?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예, 이것도 잘 표시해 놨다가 또 계속 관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